네, 안녕하세요. 우리 가족 눈 건강 주치의 쎈닥터 풍계현 원장입니다. 어, 노안 백내장 수술 이후에 시력, 시력이 안 나올 경우에는 왜 시력이 잘 안 나오는지, 어떤 원인이 있는지 확인하는 게 중요합니다. 어느 병원 가면은 뭐 육 개월, 뭐 일 년 뭐 적응하고 기다리면 괜찮아진다 이렇게 말씀 많이 하시는데, 실제로는 이제 몇 개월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다면은 어, 왜 그런지 원인을 파악해서 교정하는 게 이제 필요합니다. 뭐 몇, 한 두 달, 석 달 지나면은 도수가 좀 어느 정도 안정되면서 실제 적응이 되는지 아닌지 알 수가 있, 있는데요. 시간이 지나도 이제 시력이 잘 안 나오는 경우, 이제 첫 번째로는 이제 굴절 수치가 잘 안 맞는 경우, 도수가 안 맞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뭐 도수가 뭐 원시로 빠졌는지 근시로 빠졌는지 확인해서 그에 맞게끔 렌즈를 교체해 줄 필요가 있고요. 어, 두 번째는 난시의 잔여량이 이제 얼마큼 남았는지가 중요한데, 렌즈를 넣었을 때 이제 난시를 교정해서 좀 과교정되거나 또는 이제 적게 교정되는 경우에 난시가 남아서 그 난시로 인해서 시력이 저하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렌즈 자체 위치가 어, 틀어지기 때문에 어, 렌즈 자체를 돌려가지고 난시를 교정해주는 경우가 있고, 난시가 과교정되는 경우에는 렌즈를 빼가지고 저, 어, 저교정된 렌즈를 넣어서 교정하는 방법이 있고, 그게 이제 부담스러우신 분 같은 경우에는 추후에 뭐 육 개월 지나서 안정된 다음에 라식 같은 경우, 라식 같은 걸 해서 교정하는 방법이 있습니다.